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야쿠르트 대 한신 설명드릴게요. 야쿠르트는 오가와가 선발로 등판하고 마지막 등판에서 요코 상대로 삼 이닝 이 실점으로 부진한 피칭을 보였었는데 그 전까지 이십 이닝 무실점을 거두고 있다가 무너진 거라 좋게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올 시즌 한신 상대로 삼 승 일 패 이 점 삼칠로 강했기 때문에 오늘 일 차전 선발로 등판하고 지금 야쿠르트가 후반기에 타선 기복이 심, 상당히 심했던 데다가 한신 상대로 타격이 상당히 약했던 점도 불안한 점인데 그나마 홈에서는 홈런을 많이 쳤던 만큼 그 부분이 유일한 기대할 만한 점인 것 같아요. 한신은 니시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야쿠 상대로 홈원정 상관없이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모습 보여줄 확률이 높아 보이고 한신이 야쿠 원정에서는 칠 승 오 패로 좋았고 타선도 종종 대량 득점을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고 불펜도 최근에 안정감을 찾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점은 없어 보여요. 따라서 이 경기는 니시가 야쿠 상대로 워낙 강했고 한신도 야쿠르트 원정에서는 좋은 경기력 보여줬던 만큼 이 경기는 한신 프렌 쪽으로 예측하고 언오버는 오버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릭스 대 소프트뱅크 설명드릴게요. 오릭스는 야마모토가 선발 예정인데 마지막 경기도 지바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를 하면서 일본에서 최고라고 불릴 만큼 피칭을 계속해서 보여줬고 특히나 홈에서 더 강했던 만큼 오늘도 좋은 경기로 보여줄 거라 생각해요. 오릭스 타선도 홈에서 소뱅 상대로 유독 강했고 불펜도 나름 안정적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유리하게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소프트뱅크는 오늘 이시카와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마지막 경기였던 세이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패배하면서 부진한 피칭을 보여줬었는데 기복이 심한 투수라는 것도 불안한 부분이 될 수가 있고 오릭, 올 시즌 오릭스 상대로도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 패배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오릭스보다 불안한 점이 더 많은 상황이에요. 게다가 올 시즌 소프트뱅크가 오릭스 원정에서는 삼 승 십일 패로 심각할 정도로 약했던 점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오릭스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와사키 대 교토상가 설명드릴게요. 가와사키는 솔직히 흐름 자체는 무난하고 매 시즌 상위권을 유지하는 팀인데 최근 연속으로 두 골 실점하면서 수비가 꽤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비 쪽에 부상 공백이 있는 게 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여덟 경기 무패에다가 이십일 득점 할 동안 육 실점밖에 안 했을 정도로 공수 밸런스가 완벽했기 때문에 오늘 홈인 만큼 좋은 경기력 보여줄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다미앙은 부상으로 빠져, 빠져있지만 공격수들이 여전히 득점력도 좋고 오늘 상대하는 교토가 수비에 약점이 있는 팀이라 충분히 골도 무난하게 뽑아낼 것 같아요. 지금 교토가 흐름도 좋지 않고 원정에서 기복 있는 경기를 하면서 문제가 꽤 있는 상황이라 강한 공격을 하는 가와사키 상대로는 승리하기 어려울 것 같고, 따라서 저는 이 경기 가와사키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코하마 대 이와타 설명드릴게요. 요코하마는 J리그에서 최다 득점이랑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 당연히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면서 좋은 상황이지만 최근에 강등권 전력인 감바오사카 상대로 패배하면서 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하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공수 모두 리그에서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오늘도 홈에서 무난한 경기를 펼쳐줄 거라고 생각하고, 이와타가가 리그에서도 꼴찌를 하면서 강등이 유력한 팀이라는 걸 감안하면 딱히 이변이 있을 만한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이 경기는 요코하마 승 예측하고 일마인 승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삼성 대 대구 설명드릴게요. 수원은 최근에 서울이랑 슈퍼매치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아쉽게 됐는데 오현규마저 헐리우드 액션을 하는 바람에 퇴장을 당해서 오늘 나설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수원이 공격이 너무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큰 악재고, 대구가, 대구가 최근에 삼 연승을 하면서 분위기까지 좋은 상태라 대구에 유리하게 흘러갈 경기인 것 같아요. 오늘도 승리하면 잔류가 거의 확정이고 게다가 공수 밸런스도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대구가 최근에 일정이 빡셌기 때문에 체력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따라서 양팀이 소극적으로 플레이하면 무승부로 끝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 경기 대구 프렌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김천 설명드릴게요. 서울도 최근에 슈퍼매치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데 대구랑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패배하면서 분위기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부상 공백이 꽤 크고 최근에 일정도 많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큰 상황이라 오늘 좋은 경기력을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고, 김천은 강등권 탈출을 위해서 오늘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고 수비에서도 강윤성이 복귀하면서 다시 조금 더 탄탄해진 만큼 더 적극적으로 플레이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체력적인 부분도 서울보다 유리하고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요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김천 프렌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에프씨 대 성남 설명드릴게요. 수원도 최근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를 하면서 페이스가 좋지 않은데 꾸준히 득점은 해주면서 공격력만큼은 좋은 상황이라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승우도 최근에 복귀하면서 공격이 더 살아났는데 문제는 수비 쪽에 부상 공백이 생기면서 조금 불안해진 점인데 성남이 최근 여섯 경기에서 두 골밖에 못 보내, 못 뽑아낸 걸 감안하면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고 성남은 이미 강등 확정이라 동기부여도 없고 마찬가지로 주전 수비 대부분이 부상이라 오히려 수비의 구멍이 더 많이 뚫린 상황이에요. 따라서 이 경기는 무난하게 수원에프씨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